양보하는 양보심이 강한 사람입니다. 지난 십이 년간 박덕흠 의원님께 국회의원 양보했습니다. 이제 양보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남편의 세 번째 출마에 맞춰 애가 달아서 지금 남편을 위한 노래 하나 불러 올리겠습니다. 천 번 넘게 부른 노래니까 잘할 수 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영동의 어르신들 봐주세요. 영동 국민분들 도와주세요. 이제 하는 참신해, 이제 하는 참일뿐. 어르신들 도와주세요. 화이 화이! 엄지 엄지척! 엄지 엄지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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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지 엄지척! 일 번을 꾹꾹! 일 번을 꾹꾹! 이재한 좀 도와주세요. 영동을 살려낼 유일한 사람, 영동을 발전시킬 이 민생을 해결할 유일한 국회의원, 이제는 이재한. 제가 둘이서만 행복하게 살고 싶었지만 이제 우리 영동 국민분들께, 동남사군 국민분들께 완벽하게 내어드립니다. 일꾼으로 써주십시오. 십이 년간 지나온 세월보다 사 년을 하더라도 더 큰 일 해낼 수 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일 잘하는 이젠 이재한. 영동군은 내가 지켜요. 기호 일 번 뽑아줘요.
삼십 년 결혼 생활 긴 것 같았지만 짧았습니다. 지난 십이 년 동안 시간이 짧은 것 같지만 긴 시간이었습니다. 짧고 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우리 영동을 바꿔야 됩니다. 전국에서 보은옥천 영동 괴산이 얼마나 유명해졌습니까? 근데 유명한데 어떻게 유명한가 중요합니다. 전국의 최고의 관심 지역구가 보은옥천 영동 동남 사군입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실 겁니까? 또다시 전국의 조롱거리가 될 수는 없습니다. 이제 더 이상 특정 개인의 사익을 위한 지역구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저는 싸울 줄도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저에게 다들 착하다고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착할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난 잃어버린 십이 년을 반드시 찾아오기, 찾아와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영동 국민 여러분, 저에게 기회를 주셔야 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영동 케이티엑스를 반드시 신설해서 영동에 많은 관광객이 올 수 있도록 교통의 요충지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영동의 농산물 유통센터를 만들어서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최고의 과일산지인 영동에 와서 직접 좋은 상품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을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재한! 이재한! 이재한!
저는 특정인을 공격하지도 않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 여러분들은 심판해 주셔야 됩니다. 이런 공약 저런 공약 말만 했지 우리 박덕흠 후보는 지난 이십 대 이십일 대에 공약을 매니페스토 본부에 제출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티비 토론에 물어봤습니다. 엉뚱한 대답만 하십니다. 제가 에스알 여론조사 기계를 왜 구입했는지 물었습니다. 그 질문에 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고는 해명을 어떻게 했느냐? 자기는 내가 질문하는 의도를 몰랐다. 질문한 내용을 몰랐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국회의원 삼, 삼선 십이 년 동안 뭘 하셨습니까? 티비 토론에 나와서 질문하는 내용도 파악을 못한다면 이제 은퇴하셔야 됩니다. 은퇴하셔도 충분한 나이가 아닙니까? 이제 후배인 저한테 물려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편안하게 골프도 치시고 가족들과 여생을 보내셔도 되는 연세입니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개인의 욕심만 가지고 국회의원에 도전하면 안 됩니다. 이제는 지역 발전만 오직 지역 발전만 생각하는 그런 뽑혀야 됩니다. 여러분, 한 번, 두 번, 세 번 생각해도 이번 사 일공 총선에서 누가 당선이 돼야, 감사합니다. 누가 당선이 돼야 이 지역을 발전시킬 수 있겠습니까?
이재한! 이재한!
지난 십 년간 영동은 안타깝게도 인구가 육천여 명이 줄어들었습니다. 동남 사군에서 가장 많은 인원이 줄어서 이제 사만 사천 명도 지키기가 어렵습니다. 제가 십이 년 전 출마했을 때만 해도 오만 오천 명에 가까이 됐던 인구가 이제 사만 사천 명밖에 안 되는 그런 작은 도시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누가 책임져야 됩니다. 누가 책임져야 됩니까? 여러분, 저에게 기회를 주십시오. 기회는 균등하게 줘보셔야 됩니다. 저에게 사 년의 기회를 주고 잘못하면 바꿔야 됩니다. 만약에 잘하면 한 번 정도 더 기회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특정인이 십이 년, 십육 년 하면 안 됩니다. 이제 결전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심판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심판의 시간에 여러분들께서 저에게 반드시 기회를 주셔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많은 일들을 해내야 됩니다. 재정자립도가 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져 있는 이 낙후된 영동을 더 이상 책임지게 하면 안 됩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바꿔서 이제 일할 인물, 정직하고 깨끗한 성실하게 일할 수 있는 저 이재한에게 여러분들 기회를 좀 주십시오. 전국이 민주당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청주 대전에도 내려왔습니다. 이제는 바람이 붑니다. 우리 동남사군에도 새로운 인물 민주당의 바람이 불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에게 기회를 주셔서 제가 확실하게 영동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능력 있는 지켜요. 기호 일 번 뽑아줘요. 화끈하게 일 잘해볼게요. 기호 일 번 이재한 찍어줘요. 두근두근 행복을 줄게요. 기호 일 번 이재한 콕 콕 콕 찍어줘요. 이재한을 꼭 찍어줘요.